그 다음에 또 어, 우리 삼합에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삼합이 변하잖아요. 변한다고 그랬잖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인, 오, 술이다. 그러면 이걸 합화가 된다고 그랬죠? 합화가 되지만 얘들 자체 내에도 변화가 일어나. 인에도 변화가 일어나고 오에도 변화가 일어나고 술에도 변화가 일어나. 그래서 인은 무슨 일이 생기냐면 목생화 해줬죠? 그렇기 때문에 인목은 약해져. 약해졌다. 예를 들어서 여기 신금이 있어. 신금이 있으면 만약에 인호나 인호나 인술만 있는데 인신충이 일어났다. 그러면 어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얘는 새 거죠? 얘는 목생화 해주느라고 내 힘이 빠졌죠? 빠졌기 때문에 약해. 그래서 인신충을 받으면 얘가 깨져. 인목이 삼합을 이루는데 인신충이 발생하면 인목은 뭐야? 약해졌다고 그랬죠? 약해진 놈하고 새거하고 싸우면 누가 이겨? 세게 이기는 거야. 그래서 이때는 인목이 깨졌다 이렇게 보는 거야. 같이 충이 일어나는 거야. 형충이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아, 삼합을 이루면 인목은 어떻게 됐어? 생을 해주면서 내가 약해졌다 이 말이야. 내 힘이 빠진 거죠? 생이 줬으니까 힘이 빠진 거야. 오화는 목생화를 받았으니까 어떻게 됐어? 강해졌지. 강해졌. 술토는 술토는 인오 합을 해가지고 화가 더 강해졌죠? 화가 더 강해져갖고 또 화생토 해줬죠? 또 화생토를 해줬으니까 얘는 더 강해진 거야. 더 강해진 거야. 더 강해진 거야. 그러니까 인오술 삼합을 이뤘을 때 인은 약해진 거고 오는 강해진 거고 술은 더 강해졌다. 이렇게 보는 거야. 이 세력이. 세력이. 그런 그 삼합 중에서 또 그런 거를 알아야 돼. 그래야 만약에 여기 진토가 있어. 진술충 했어. 그럼 누가 깨져버렸어? 진이 깨진 거야. 왜? 얘는 강해진 거고 더 강해진 놈하고 이게 보통 놈하고 싸우니까.
그래서 요런 변화를 알아야, 아, 여기서 보면 게 진토가 깨졌느냐 술토가 깨졌느냐에 따라서 나타나는 현상이 다르죠? 여기서 진토가 깨졌느냐 술토가 깨졌느냐에 따라서 나타나는 현상이 달라. 진, 술토가 깨졌으면 화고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화에 관련된 것이 깨진 거야. 화가 재물이면 재물이 깨진 거고, 화가 심장이면 심장이 깨진 거고, 그렇게 나오는 거야. 그런데 만약에 진토가 깨졌다 그러면 무슨 현상이 나? 진은 수고죠? 수고란 말이야. 그러니까 수에 관련된 일이 발생하는 거야. 신체적으로 수는 어디야? 신장, 방광이죠? 아, 이 사람 신장에 문제가 생겼다. 이런 거. 그러니까 여기서 술이 깨졌느냐 진이 깨졌느냐에 따라서 나타나는 현상은 완전히 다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변화에 따라서 어느 게 강해졌다 약해졌다 하는 게 여기서 이렇게 나타나야 돼. 알아야 되는 거야. 이게. 이걸 모르면 사주를 풀 수가 없어. 이런 내용들은 기존 명리에는 없어요. 전통 명리에는 이런 내용이 없어. 그러니까 내용이 없다는 얘기는 뭐야? 진이 깨졌는지 술이 깨졌는지 알지를 못하잖아. 그렇죠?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분석을 못 해내는 거지. 그래서 기존 명리이론은 이런 걸 가지고 분석하기 못 해내는 거야. 그래서 인오술에는 이런 음, 현상이 나타나는 거야. 그 다음에 신자진이죠. 이 신자진 삼합에는 또 신은 금생수 해줬으니까 어떻게 됐어? 요거는 얘는 얘는 똑같이 약해지는 거야. 약해져. 자수는 강해지는 거야. 근데 진토는 진토는 토가 토가 뭐로 변했어? 수로 변했죠? 그러니까 완전히 진토는 이상하게 토가 수로 변한 거야. 그래가지고 어? 진토는 강해지지도 않은 거고 약해지도 않고 아예 진토 자체가 없어, 날아간 거죠? 토가 날아가 버린 거야, 이거는. 토가, 진토는 아무 자기 기능이 없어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이 흙이, 흙이 물로 변했잖아. 그러면 금수는 같은 계통이잖아. 금생수니까 같은 계통이니까 괜찮은데 토가 수로 변했다는 얘기는 좀 특이한 변화죠? 화학적 반응이 일어난 거야. 그래서 요거는 화학적, 화학적 변화가 일어났다고 그래. 이 화학적 변화라는 건 뭐야? 완전히 성질이 다, 다른 걸로 나온, 다른 걸로 변하는 거죠? 성질이 완전히 다른 걸로 변하는 걸 갖다가 뭐라 그래? 화학적 변화라고 그래. 그래서 만약에 진토가 공장의 상이 있다.
진토가 공장의 상이 있으면 무슨 공장이야? 화학 공장이 되는 거야. 그래서 진토에는 화학적 변화라는 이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진토가 무슨 공장이 되는 거야? 화공, 화공 공장이 되는 거야. 그래서 사주를 풀 때 진토가 어떤 기업이나 회사가 됐잖아. 그렇죠? 공장이 됐으면 무슨 공장? 화학 공장이 되는 거야. 왜? 진토가 수로 변했으니까 이건 화학적 변화다 이 말이야. 토가 수로 변했거든. 요런 어, 삼합에도 요런 의미가 있는 거야. 요런 의미가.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삼합만 외우는 게 아니고 이 삼합에도 그런 아주 묘한 변화들이 일어난다는 걸 알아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사유축. 사유축 뭐로 변했어? 이거는 금이로 변했죠? 금이로 변했어. 그러니까 유금은 토생금을 받으니까 이게 강해졌죠? 강해졌어. 왜? 축토가 토생금 해줬으니까. 그럼 축토는 약해졌죠? 왜? 생을 해줬으니까 약해진 거야. 축토는 토생금을 해서 약해진 거야. 그런데 이 사화가 어, 원래는 화극금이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원래는 사화는 화극금을 해주기 때문에 사화는 금으로 변하시면 안 되죠? 원래 화가 금으로 변하는 건 이건 있을 수가 없어. 화극금을 해가지고 오히려 말이 안 돼. 그런데, 그런데 그래서 이 사화를 뭐라고 부르냐면 변용이라고 그래. 변용. 변용이야, 변용. 왜냐면 이 사화라는 놈은 묘하게 이 사주에 화가 강하잖아요. 화가 강하면 사화로 그대로 있어. 사화로, 사, 사화가, 화가, 이 사, 내 사주에 화기가 강하잖아. 그럴 때는 일, 금이로 안 변해. 금이로 안 가. 금이로 안 가는데 금수가 강해지잖아. 내 사주에 금수세가 강해지잖아요. 그러면 요 사화는 얼른 금이로 가. 금. 금이로 변해. 그러니까 사화라는 놈은 화가 강하면 화로 가고 금이 강하면 금이로 변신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줄을 잘 서. 그래서 이 사주에 사화가 있는 사람들이 아주 영리하다 그래. 영리. 아주 영리하고 영악한, 영악한 거야. 영악해서 줄을 잘 서, 줄을 잘 서. 줄을 쉽게 얘기하면 줄을 잘 서. 그, 그래서 이 사, 사주에 사화가 있는 사람들이 보면 영리해. 영악해.
그리고 요 사는 동물로 따지면 뭐야? 뱀이잖아, 뱀. 이 사는 동물로 따지면 뱀이야. 그래서 뱀에는 혀가 몇 개야? 이렇게 갈라졌잖아. 그렇죠? 이게 두 개. 그래서 그래서 뱀이 아주 영악한 동물이라고 하잖아. 그렇죠? 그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야. <laughs> 이 사화가 세력을 잘 봐. 자기가 얼른 유리한 대로 변신하는 거야. 변신. 응? 유리한 대로 변신하는 거야. 그래서 이 사화는 이런 변신을 잘한다 하는 거를 우리가 알아야 돼. 그래서 사화가 화가 강할 때는 목화쇠로 가. 그렇죠? 목화쇠로. 사화는 목화쇠야, 금수쇠야? 이거 목화쇠죠? 이거 목화쇠야, 목화쇠. 목화쇠인데 사화가 예를 들어서 갑자기 이제 축이나 유운이 오잖아. 그렇죠? 이 사화가 축이나 유운이 오면 얼른 변신해서 멀리 가. 금이로 변해버려요. 금이로. 무슨 얘기인지 알았어요? 그 사주에 사화가 있는 사람들은 아주 그냥 영리한 거야. 영리해서 얼른 자기 유리한 대로 얼른 탁 가서 착 붙는 거지. 뭐 나쁘게 보면 간신이죠. 그렇죠? 어, 나쁘게 보면 간신인데 또 좋게 보면 영리한 거야. 그렇죠? 응? 빨리빨리 그 자기 세태를 판단해갖고 가서 필요한 데 가서 착착착착 붙으니까. 어? 그런 특징이 있어. 그러니까 사유축에는 그런 특징이야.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해묘미가 있어요.